그 사람은 이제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많이 다친 사람인데 초를 키우면 마음이 뿌듯하대요. 어쩔 때 저는 선생님 저기 법당에 촛불 켰죠? 이래. 그래서 응 왜? 아니요, 너무 편해요 마음이.
음.
그러다가 이제 제가 퇴근할 시간에 이제 끄고 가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해요. 꿈을 꿈을 너무 살만한 것 같다는 거야.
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선생님 잘 지내셨죠?
네.
선생님 신당에 왔는데 이렇게 초가 밝혀 있거든요.
네네.
이 초를 밝히면 좀 좋아지는, 좀 운기가 좀 상승하는 그런 분들도 있나요?
아, 그럼요. 있죠.
어,
초를 켜는 건 되게 좋은 일이에요.
네.
초를 켤 때는 그냥 켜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나한테 있는 살성을 없애고, 그리고 초를 켜면 그 초가에 대한 효과가 굉장히 크게 봐요. 소원을 이제 이런 법당에 오면 소원을 여러 가지를 한꺼번에 빌진 않아요.
음.
한 가지를 빌고 한 가지가 이루어지면 그 다음 거를 또 빌고 하는데, 그때 초를 켜는 거는 참 좋은 일이에요. 이제 이 초를 키움으로 해서 내 업장도 소멸되고 내 정성, 내 마음입니다, 이런 뜻도 다 되거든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초를 키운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.
그러면 초를 밝혔을 때 좀 변화되는 것들은 좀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
초를 밝혔을 때 변하는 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죠. 초를 그냥 밝히기보단 뿌리가 있어요.
네.
뿌리가 막 썩고 있어. 뿌리가 썩으면 줄기가 어떻게 돼? 그것도 상하겠지. 그리고 잎이 썩겠지.
네.
뿌리는 조상이라고 보고 줄은 나라고 보고 잎은 자식이라고 보면, 이 뿌리가 썩고 있으니 일단 이거부터 걷어내야 되는 게 맞는 거잖아.
어.
어, 싹 걷어낸 다음에 그 다음에 초를 켜면 그때부터는 큰 변고가 없어요.
아. 음.
어, 좋아요. 세상살이 살면서 아, 오늘은 이런 좋은 일이 있었어, 저런 좋은 일이 있었어, 이게 좋은 건데, 일반 사람들이 살면서 얼마나 큰 좋은 일이 막 하루아침에 닥치겠어요. 나쁜 일만 없으면 좋은 거거든.
네.
살아가는데 굳은 일만 안 당하면 좋은 거거든요.
음.
그럴 때는 초를 켜면 좋은 거죠.
이 선생님께 초를 밝히고 나서 그 굉장히 좀 좋아지신 분들도 있을 거 아니에요?
아, 있죠.
그 전과 후를 좀.
그 사람은 이제 심적으로 마음적으로 많이 다친 사람인데 초를 키우면 마음이 뿌듯하대요. 어쩔 때 저는 선생님 저기 법당에 촛불 켰죠? 이래. 그래서 응 왜? 아니요, 너무 편해요 마음이.
음.
그러다가 이제 제가 퇴근할 시간에 이제 끄고 가거든요.
네.
그러면은 이제 그 다음날 아침에 전화해요. 꿈을 꿈을 너무 살만한 것 같다는 거야.
네.
어, 그런 사람도 있어요.
오.
그래서 그런 사람들은 이런 진짜 초를 켜는 게 아니라 물초라고 물속에다 키우는 초가 있거든요.
네.
그걸 켜주고 불을 안 꺼트리죠.
어, 그러면 정말 신기하게도 전화가 안 온다니까요. 잘 지낸다 그런다니까.
음. 음. 그냥 그분들도 이제 지금 심적으로 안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 거잖아요.
그쵸. 그러니까 이거를 말을 잘 들어야 돼.
음.
개개인이 생각을 잘해야지 이건 정신적인 거 아니냐 막 이렇게 들을 수도 있지만 아니야.
음. 어.
끄면 정말 어디가 다쳐도 다쳐.
음.
그 사람은 그렇다는 얘기를 하는 거지. 그리고 초는 입시, 또 이제 대학을 간다, 시험을 본다 이럴 때 초 좀 켜주세요 하는 분이 있잖아요.
어. 네.
그러면 저는 아무튼 산에 가서 초를 다 짊어지고 가서 산도, 산에 가서도 켜주고 법당에서도 켜고 하는데 틀려요.
음.
틀리니까 해본 사람은 아는 거예요. 켜본 사람은 아니까 켜는 거예요.
약간 이거네요. 초를 한 번도 안 켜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킨 사람은 없다.
응. 없다. 그건 맞아.
<laughs>
키던 사람은 꾸준히 키잖아. 어.
어.
정말 꾸준히 키거든. 네, 모든 굿도 뭐 치성도 초 키는 것도 처음 하기가 어려운 거예요.
음. 네.
사실 처음 모르니까.
그러면 이 합격초도 얘기해 주셨는데 이제 뭐 올해 보면 뭐 공무원 시험도 있고 뭐 수능 시험도 이제 뭐 하반기 되면 있잖아요.
네. 네네. 그쵸.
그런 분들은 지금 켜도 늦은 건 아닐까요?
아니, 늦지 않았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지금부터 켜야 돼요. 칠월부터, 칠월 칠성부터 그때부터 이제 초 키고, 또 저 공무원은 이제 일 년에 두 번이잖아요.
음. 음.
그러니까 정월에 홍수매기 하고 나서 키는 분들, 또 칠성맞이하고 키는 분들 있으시죠. 근데 저희는 거의가 키던 분이 계속 켜요.
아. 아, 그래요?
어, 꾸준히 안 꺼뜨리고. 그분들도 일단은 자기 마음의 유안도 되지만 뭔가 느끼니까 하는 거거든.
음.
이 초 키는 거는 참 좋은 거고, 그러니까 어떤 사찰에 놀러를 가서도 당장 거기서 불을 켜고 올 수는 없어요. 그래도 초 한 자루 사서 거기다 살포시 놓고 와도 참 좋은 거예요.
음.
그 공덕이거든요. 그게 눈으로 보이지 않잖아. 눈으로 보이지 않는다고 없는 게 아니거든요. 근데 눈으로 보이는 건 내가 몰라서 따질 수는 없지만, 일단은 초를 갖다 켜놓으면 정신적으로 현실적으로 마음이 편안하잖아. 눈으로 안 보이는 건 못 보이잖아. 그러기 때문에 모르는 거지. 근데 어쨌든 좋아요. 초 키우고 기와불사는.